이다혜의 영화관, 정여울의 도서관.
안녕하세요. 영화에 대해 잡학다식한 대화를 나눌 이다혜입니다. 이다혜의 영화관에서 이번 주에 이야기하는 영화는 1998년 영화 4월 이야기입니다. 4월 이야기에서 우즈키의 고향은 홋카이도인데요. 홋카이도의 기차역에서 떠나는 우즈키를 배웅하는 가족들 장면이 나옵니다. 이 가족들은 바로 배우 마츠다카코의 실제 가족들인데요. 어머니를 제외한 가족들이 전부 다 배우로 활동하는 명문 가부키 집안이기 때문입니다. 마츠다카코의 아버지 마스모토 고시로는 일본에서 이름난 가부키 배우입니다. 대대로 가부키를 연기하는 집안인데 마츠다카코의 오빠 역시 일본에서 가부키 배우 겸 영화배우로 활동 중입니다. 마츠다카코가 연예계에 데뷔했을 적부터 일본에선 꽤 화제가 되었는데요. 이른바 연예인 금수저 집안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4월 이야기에서 마츠다카코가 좋아하는 장면은 영화의 후반부에 나옵니다. 거의 끝장면인데요. 평소 짝사랑하던 학교 선배와 만난 뒤 비를 맞는 장면입니다. 서점에서 책을 보다가 집에 가려는데 마침 봄비가 내립니다. 서점에서 일하는 학교 선배는 여러 가지 우산을 가져와 일일이 펴가면서 골라주는데요. 빨간색도 있고 여러 색이 섞인 우산도 있고 고장난 우산도 있습니다. 마츠다카코는 이 순간이 여자로서 행복한 기분을 느끼는 순간이 아닐까 느꼈다고 해요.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장면이라고 인터뷰에 말했습니다. 유머러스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는 장면입니다. 4월 이야기는 이야기의 구성이 기승전결에서 기와 승만 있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도 학창시절의 4월이 그런 시기가 아닐까 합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예측할 수 없는 대학 신입생의 어수선한 생활, 낯선 이들과의 만남을 마치 다큐멘터리처럼 뒤따릅니다. 이다혜의 영화관이었습니다.